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바로 여기는요, SKV1 모터스입니다. 자, 오늘도 믿고 만나는 중고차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 바로 더뉴 모하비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더뉴 모하비 중에서도 이 차량은 3.0 사륜구동의 VIP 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조금 올드해 보이지만은 항상 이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그래서 연식 대비 굉장히 저는 오래 타도 질리지 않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 자, 이 차량 2019년도 8월에 등록된 19,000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안에는 굉장히 많은 옵션 사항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우선 가격은 3,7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지금 보니까 동수석 통풍, 동수석 walk-in device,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 comfort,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합해서 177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미차, 그리고 KB, 그리고 엔카까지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점검지를 보시면 아주 깔끔한 성적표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177만 원 상당의 풍부한 옵션 사항이 들어간 더뉴 모하비 VIP 함께 보시죠. 자, 이 차량 컴포트, 운전 자세 메모리, 뭐 차선 이탈, 전방 충돌 경고, around view, 안전과 편의를 위한 자동차입니다. 자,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반짝반짝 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아래쪽에 roof rack 되어 있고요. 아, 위쪽에 roof rack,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도 굉장히 깨끗하게 흙먼지 하나 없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 차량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연식 대비. 지금 크롬 광택 휠이 들어가 있는데 뭐 까진 거가 아니라 그냥 광택이 나고 있어요. 그냥 이 차량은 새 겁니다. 자, 트레이드 또한 90% 넘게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한국 타이어, 자, 18인치가 되어 있네요. 자, 더뉴 모하비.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진짜 많은 모델이에요. 연식이 있는 모델이며 지금 모델들도. 왜냐하면 약간 우리나라의 약간 뭐랄까 픽업 트럭의 대명사 같은 느낌이잖아요. 약간 SUV 남자다운 차 쌍용입니다. 자, 뒤쪽에 지금 굉장히 깨끗한 tail lamp V6 엔진을 갖고 있는 3.0 모델이고요. 자, 뒤쪽에 네, 후방 카메라 사륜구동에 후방 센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더뉴 모하비는 정말로 이삿짐 센터 같이 굉장히 큰 짐을 넣으실 수도 있을 만큼 완전 일체형으로 폴딩도 되고요. 5인승인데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죠. 더뉴 모하비랑 같은 급, 저 한 팰리세이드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팰리세이드 정도 공간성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게 나오고 있고요. 자, 6대4로 폴딩 시에는 1000리터가 훨씬 넘게 나오고 이 정도 공간성 600리터 이상 나오고요. 자, 2열, 3열에도 위에 지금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 나눠놨고요. 사실 저는 이런 부분 부분을 보시면 이 차가 얼마큼 깨끗한지 알 수 있는데 지금 스크래치 하나 없이 새 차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드라이브 와이즈, 차로 이탈, 그리고 하이 빔 보조가 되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 2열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Headroom, legroom 할 것 없이요. 제가 그냥 누워서 자도 될 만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의 차량이고요. 가운데는 컵 holder 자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약간 마치 armrest, 그렇죠? 굉장히 편안하게 기대서 놓을 수 있게끔, 원래 일반 차들은 좀 위에 각도가 세워서 나오는데 이게 좀 약간 되게 편안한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색깔도 무드등도 굉장히 요새 차량 같네요. 자, walk-in device가 동수석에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것도 옵션 사항이죠. 어이구, 2열의 열선 시트와 우드 트림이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건 진짜 말라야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메모리 시트 확인이 되죠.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경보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컴포트도 지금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죠. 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화 버튼이라든가 지금 진짜 깨끗해요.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앞쪽에 19,209km를 탄 차량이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정도 옵션 사항이면은 HUD도 있을 것 같은데 HUD는 없네요. HUD는 없고요. 그리고 가운데 UVO, SOS, ETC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중 무선 감시 효과 9건과 충격 감지 효과 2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어서 해도 돼요? 네, 가운데 보시면은 UVO, SOS, ETC 룸미러, 하이패스. 가운데에는 8인치 정품 내비 들어가 있죠? 이것도 지금 옵션 사항이고요. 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보시면 active eco mode라든가 여기 center fascia에 버튼이 되게 많죠? 이게 옵션 사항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에요. 자, 주차 보조 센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됩니다. 자, USB aux 버튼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에는 컵 holder 자리, 아주 깔끔한 라인을 자랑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 들어가 있죠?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량 굉장히 깨끗하고요. 신차라는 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네, 앞쪽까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건강하고 웅장한 체격을 갖고 있는 차량 더뉴모하비 3.0 사륜구동 VIP 모드 보셨습니다. VIP 등급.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